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교독, 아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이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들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시더니 대제사장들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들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겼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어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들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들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의 행각에 모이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말씀에 따르는 기사와 표적이 우리들에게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 나는 표적 없어도 괜찮아요. 아, 주님이 어, 표적만 바라는 신앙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근데 말씀에 따르는 표적과 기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표적과 기사, 질병에 고통당하는 성도 있으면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쓰임받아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치유되면 너무 주님의 뜻이고 기쁘지 않습니까? 이게 말씀에 따르는 표적입니다. 아, 주님이 채찍이 맞으셨지. 귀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 앞에 회개하며 회개할 때 더러움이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더러움에 더덕더덕 붙어 있는 귀신들이, 각종 질병과 혈기를 가지고 붙어있는 질병들이, 그리고 그 귀신의 역사들이 회개하는 순간에, 강력히 복음이 들어가는 순간에 말씀에 따르는 기사와 표적으로 견딜 수가 없어서 깨끗해지니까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어, 귀신의 역사는 그래서 우리가 깨끗해지면 우리 속에서 시기, 어, 불안함, 걱정, 근심, 어, 음욕, 그리고 더러운 모든 것들을 가져다주는 더러운 귀신이 견딜 수가 없어서 떠나간다. 때때로 떠나갈 때 거품을 물게 하고 떠나가기도 하고, 때때로는 이상하게 보이게 떠나가기도 하지만 떠나간다. 그리고 어떠한 속에는 점잖게 들어와 있는 그 귀신인데 아주 인격적인 것 같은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으로 가득한 모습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떠나갈 때 아주 그의 실체를 드러나서 그가 고상하지 않은, 않다는 것을 신랄하게 보여주기도 하시고, 또 어떤 때는 조용히 그냥 떠나게 만들어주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있으니까 베드로에게, 사도들에게 이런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르리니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광이 아니라, 죽어도 우리의 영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베드로 사도는 얼마나 아, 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일어나니까 얼마나 그게 모이고 또 말씀과 기사가 표적이 있으니까 거기에 모였습니까? 이때 더욱더 힘있게 복음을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능력은 서로 섬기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섬기지 못할 것 같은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말씀이 있어서 섬기기 시작하니까, 내가 십자가를 지기 시작하니까 그 능력 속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만을 증거하고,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었지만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으니 의롭게 하셨고 살리셨고 그리고 질병에서 치료하셨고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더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구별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하는 사람이 나뉘어지고 그리고 있고, 그리고 그들과는 함부로 할 수도 없고 그곳에는 불편해서 못 있는 겁니다. 어, 늘상 세상 사람들은 불법을 행하면서 사는 게 어, 습관이 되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죄가 정죄되고 뭐 해서 어, 같이 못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말을 지어내서 그들을 핍박하기도 하죠. 그러나 또 많은 사람들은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칭송하더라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음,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면류관으로 축복으로 허락하여 주시겠다. 백 배나 받을 것이다. 그런데 영생을 받지 못할 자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또 표현합니다. 그러나 핍박도 겸하여 받고, 어, 우리가 믿음으로 당하는 핍박은, 믿음 안에 있을 때 당하는 핍박은 영광인 것을 고백하시길 원합니다. 그것 때문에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마시고, 우리 잘못 때문에 한 것은 고쳐야죠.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죠. 내 잘못이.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는 음, 누가 막 이렇게 충성하는데도 어, 논쟁이 되어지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내가 무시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나는 의로운데 네가 왜 그래 하고 나는 십자가 질 거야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 저가 말하는 게 내 속에 혹시 있나 라고 찾아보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닐 때 어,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라고 하고, 그리고 아직 저에게 성숙함이 없어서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무시하지 않게 하시고 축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는 그래서 주의 백성들과 함께 따르는 사람이 되어라. 믿고, 십사 절에 보니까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이렇게 영적인 부흥이 있어지는 교회, 그리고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막 복음의 행위에 대해서 막 정죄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 말하면 어 그게 무슨 참 복음이야? 어, 그림자, 예수의 복음이어야지 왜 그림자야? 근데 그 영향력이라는 겁니다.
그림자라는 건 영향의 마지막 단계 뭐 이런 거잖아요. 영향이 미치는 한계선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까지라도 어쨌든 가까이 와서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것, 이것이 사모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걸 헛되게 아 내가 이, 이걸 하니까 이렇게 돼가 아니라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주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히 증거하니까 그것을 귀하게 듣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도 가졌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귀, 어떻게 보면 귀엽게 봐주신 것이죠. 그러면서 그렇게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이 질병의 치유함을 받았다. 수많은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도들이 모여서 병든 사람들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받았더라. 그래서 우리 교회 심적으로 고통당하는 성도가 왔을 때, 어, 세상에서 우상 숭배하다가 영적으로 찌들어서 고통스러워서 우리 교회에 왔을 때, 또 세상 풍속이 너무 싫어서 겉으로는 좋아하는 것 같지만 속에서는 울고 있어서 우리 교회 누군가를 통해서 왔을 때, 우리는 그 영혼들을 잘 섬겨내고 치유해주고 영혼 육간에 치유해주고 어둠의 귀신의 역사는 물리쳐주고 흑암의 권세는 물리쳐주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이 그들에게도 임할 수 있도록 예수를 고백하는 놀라운 찬양하고 고백하고 예수께 감사하는 그런 믿음으로 이끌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의 능력으로 성령 받으라, 성령에 충만하여 성령님과 함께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나 살펴보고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대제사장들과 그들과 함께 있는 사람은 시기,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 꼭 그 반대가 있습니다. 방해하는 역사가 있고 그것을 방해하려는 역사가 있고, 근데 시기가 가득하여 잡아넣었었잖아요. 근데 잡아넣어도 해볼 길이 없는 겁니다. 감옥에 가둬놨는데 천사가 그냥 문은 그대로 잠겨있고 밖으로 가버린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나? 그러니까 부활한 몸이 아니었어요. 베드로나 제자들은 그냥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꽉 잠겨 있는데 밖으로 내간 겁니다. 그게 믿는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다. 그게 안 일어날 것으로 여기지 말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는 이와 같이 뭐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그래서 때때로는 아 성경에 안 써 있는데, 예, 성경에 써 있는 근거에 따라서 나타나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안 적혀진 거라고 해도 나타날 수 있는데, 이제 그 이럴 때는 초점이 어디에 있냐? 주님께 영광이 있냐? 나에게 영광이 있냐? 나에게 영광이 있으면 그건 마귀 역사하고, 주님께 영광이 있으면 그건 그럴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하였으니까 보이지 아니한 거, 우리가 주님보다 크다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크게 보이는 일들조차도 할 수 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데 그거에서 성령의 역사요, 하나님의 역사요, 구원의 역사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역사가 나타나고 그러한 곳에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면 주의해야 되는 거죠. 아, 말씀 안에 벗어났기 때문에 어둠의 역사야, 사단이 잠시 지배할 수 있는 것인 것을 또 기억하면서 분별하는 것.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이제 다시 어, 가, 이제 가두니까 어, 살아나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보여지는 것은 감옥에 지금 여러 번 벌써 두 번째 붙들려 들어갔지 않습니까? 들어갔는데 어, 천사가 끄집어내면서 말씀을 증거해라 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때냐면 새벽에, 새벽에 많은 사람이 그곳에 어, 이렇게 기도하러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곳에 말씀을 전하고 있더라. 들어가 보니까 문은 꽁꽁 닫혔어. 근데 이게 무슨 일이지? 라고 하는데 또 다른 사람들이 옵니다. 아, 그들이 지금 성전 앞에서 어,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들을 잡아서 때리거나 다시금 감옥에 가, 갖추거나 감옥에 가두어 버리거나 그리고 죽이려고 작정해도 백성들이 그들을 신뢰하기 때문에 무서워해서 함부로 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것이, 이 기간이, 제자들은 결국 순교하죠. 순교했는데 이 기간이 하나님이 함부로 손대지 못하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시간, 끝까지 우리가 어느 때까지 생명을 가지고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하는데 끝까지 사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그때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주셔서, 분명히 그들에게는 권세 있고 감옥에 보낼 수 있는 힘이 있지만 백성들이 두려워서 그들을 놔두었다. 근데 그 뒤에 바로 야고보 순교 당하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잡혔는데 또 잡혔는데 막 기도하다가 다시금 베드로는 다시금 구출받지 않습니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는데 내가 언제 죽고 언제 살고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한 것을 행하고 있느냐. 여기에 믿음으로 행하면 죽어도 하나님께 영광, 살아도 복음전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이루기 위해서 내 삶에 혈기가 있습니까? 내 삶에 죄악이 있습니까? 내 삶에 나를 중심으로 한 이기심과 욕심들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너무 힘들어서 좌절하는 거 혹시 나의 문제 아닌지 돌아보고 오히려 그런 것이 있다면 십자가 지고 또 그런 모습이 내게 진짜 있는지 아닌지 자기를 살펴보면 대부분 있습니다. 그러면 회개하고 그러면 값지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모든 성도에게 있기를, 모든 분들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님과 같이 십자가 지고 어, 고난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 또 사모하니 주님 그 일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